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채널K 뉴스 한 주간의 한인사회 주요 소식을 정리했습니다. 재외선거에 참여하고 싶지만 그 번거로움을 생각하면 어쩔 수 없이 포기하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앞으로 재외선거 참여가 쉬워집니다. 재외선거 제도를 대폭 간소화하는 내용의 공직선거법 개정안이 통과되면서 기대가 되는데요. 한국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모의선거를 통해 제20대 국회의원 선거 준비 상황을 점검하기로 했습니다. 재외국민 대상 모의선거일은 다음 달 8일, 모의투표는 29일 실시됩니다. 한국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지역구와 비례대표 국회의원을 모의로 선출하는 모의 국회의원 선거를 다음 달 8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재외국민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독려했습니다. 이번 모의 선거는 2016년 4월 13일 실시되는 제20대 국회의원 선거 재외선거의 준비 상황을 점검하기 위해 실시됩니다. 모의 선거일은 다음 달 8일, 해외에서의 모의 투표일은 29일입니다. 참가 신청 대상은 1996년 7월 9일 이전에 출생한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재외선거인과 국외 부재자가 대상입니다. 모의선거 참가를 위해서는 8일부터 12일까지의 신청기간에 국외 부재자 신고나 재외선거인 등록 신청을 마쳐야 합니다. 신청은 공관을 방문하거나 전자우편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네일업소 종업원들을 위한 권리장전이 발효됐습니다. 모든 네일업소는 이를 부착해야 하며 부착하지 않은 네일업소는 단속의 대상이 됩니다.
Effort and Senator Brad Hoylman, who are sponsoring a piece of legislation that will make a significant difference and extensive experience with nail salons.
앤드류 쿠오모 뉴욕 주지사는 지난 29일 기자회견을 열고 종업원 권리장전 포스터 부착 여부에 대한 단속을 시작으로 네일업계 근로환경 개선 캠페인에 돌입한다고 밝혔습니다.
I've paid more than my share to nail salons over the past few years. Get it done this legislative session, which ends in just a couple of weeks, which would really be a
쿠오모 주지사는 이날 네일업주들이 부착해야 할 권리장전 포스터를 소개했습니다. 종업원 권리장전 포스터는 최저임금 액수와 식사시간, 안전한 노동환경 보장 등 업주들이 지켜야 할 법규가 담겨 있습니다. 업주는 눈에 잘 보이는 곳에 종업원의 모국어로 된 포스터를 부착해야 합니다. 쿠오모 주지사는 또 네일업계 근로환경 개선을 위해 소비자들의 적극적인 협조도 당부했습니다. 쿠오모 주지사는 네일살롱 이용자들이 매장에 들어가면 먼저 업주에게 직원들이 최저임금을 받는지, 오버타임을 지급하는지, 매장 내 적합한 환기시설이 있는지, 또 뉴욕주 사업 라이센스를 갖고 있는지 등을 꼭 물어볼 것을 당부했습니다. 뉴욕주는 소비자들의 적극적인 협조를 유도하기 위한 일환으로 이와 같은 질문이 담긴 휴대용 팜카드를 뉴욕주 전역에 걸쳐 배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2015 미주 한인 풀뿌리 활동 컨퍼런스가 개최됩니다. 내년 대선을 앞두고 미주 한인들의 정치력 결집에 주력하기로 했습니다. 시민참여센터는 오는 7월 21일에서 23일 워싱턴 DC에서 2015 미주 한인 풀뿌리 활동 컨퍼런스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행사는 지난해에 이어 두 번째로 열리며 지난해에는 전국 13개 주에서 300여 명의 한인사회 인사들과 안호영 주미 한국대사, 상하원 외교위원장 등 연방의원 11명이 참가한 바 있습니다. 김동찬 시민참여센터 대표는 이번 컨퍼런스를 통해 풀뿌리 활동을 교육하고 전국적인 한인 풀뿌리 활동과 네트워크를 구축해 미주 한인들의 시민사회 참여 증진과 정치력 결집 및 신장을 촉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올해는 내년 대선을 앞두고 8080 캠페인에 주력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8080 캠페인은 한인 시민권자의 80%가 유권자 등록을 하고 유권자의 80%가 투표에 참여해 한인들의 정치적 목소리를 키우자는 운동입니다. 참가 신청은 시민참여센터 웹사이트에서 할 수 있습니다. 뉴욕과 뉴저지에서는 교통편을 포함한 참가비가 무료이며 타주일 경우 항공료의 50%, 최대 $250까지 지원됩니다. 이한탁 씨의 항소심이 오는 18일 연방 항소법원에서 열립니다. 현재 이 씨는 보석 허가를 받고 석방 중인데요. 한인들이 많이 참여해 힘을 실어주어야겠습니다. 이한탁 씨에 대한 항소심이 오는 18일 필라델피아에 있는 제3회 연방 항소법원에서 열립니다. 펜실베니아주 먼로 카운티 검찰은 이 씨의 유죄 판결에 사용된 증거가 불확실하다며 지난해 이 씨에 대한 유죄 판결과 형량을 무효화한 연방법원 펜주 중부지법의 결정에 대해 항소를 제기한 바 있습니다. 이 씨를 변론하고 있는 피터 골드버거 변호사는 이날 항소심에서 검찰과 이 씨 측의 구두 변론 기회가 주어진다고 밝혔습니다. 양측에 각각 15분씩 발언 시간이 주어지며 이 씨를 비롯한 다른 증인들은 발언할 수 없습니다. 골드버거 변호사는 증인에게는 발언 기회가 주어지지 않지만 최대한 많은 한인들이 참석해 이 씨에 대한 지지를 보여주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이 씨의 구명위원회는 한인 후원자들과 함께 항소심에 참석할 예정입니다. 크리스장 구명희 대변인은 가능한 많은 한인 후원자들이 법정에 참석해 이 씨에 대한 구명 의지를 보여주면 재판에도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당부했습니다. 미주 한국국악진흥회가 주최하는 세계 한국국악경연대회가 올해로 15번째를 맞았습니다. 이번에는 명인부가 새로 신설되는 등 대회 수준이 한층 격상됐는데요. 자세한 소식 금홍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미주 한국국악진흥회가 주최하는 세계 한국국악경연대회가 오는 7월 11일 뉴저지주 버겐 아카데미에서 화려한 막을 올립니다. 세계 국악의 향연이 펼쳐지는 경연대회에는 지난해 한국을 비롯해 일본과 남미 등 여러 국가에서 총 46개 팀이 참가해 열띤 경합을 벌였습니다. 올해도 유초등부와 중고등부, 그리고 대학, 일반 시니어 등 각 부분별로 경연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특히 이번 경연대회는 명인부를 신설해 진흥회 측은 대회 수준을 한층 끌어올릴 계획입니다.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사람들이 우리 국악을 사랑하고 우리 문화를 발전시켜서 정말 이 세계인이 모여있는 뉴욕에서 자랑스러운 한국 문화로 발전시켜 나갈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고민 좀 할 것이고요.
대회 참가는 개인이나 팀으로 가능하며 지정된 신청서를 구비 서류와 함께 오는 30일까지 진흥회 이메일이나 일반 우편으로 접수할 수 있습니다.
이 대회 목적이나 취지는 한인 사회에 저희 문화를 알리는 것도 목적이고, 그다음에 2, 3세들을 위해서 한국 문화를 교육하는 데 있어서 앞장서시는 선생님들의 데뷔 무대이기도 하고, 또 그 아이들이 배운 기량을 내보일 수 있는 무대를 마련하고자 저희가 진흥회에서 이 무대를 준비하였습니다.
이번 경연대회 명인 대상에게는 상장과 상금 $1,000가 수여되며 수상일로부터 1년 이내 개인 공연을 하면 $1,000의 추가 지원금이 주어집니다. 또 일반 대상은 상금 $1,000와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상이 주어지며 부분별 최우수상은 $500, 우수상에게는 $300의 상금과 상장이 각각 수여됩니다. 채널K 뉴스 금홍기입니다.
설창 앤드류박 장학재단이 3년째 장학생을 선발해 장학금을 주고 있는데요. 올해는 한인 학생뿐만 아니라 중국 학생들에게도 장학금 수혜 자격이 주어집니다. 금홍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설창 앤드류박 장학재단이 장학생을 모집합니다. 장학생 신청 자격은 뉴욕과 뉴저지, 커네티컷 거주자로 2015년 대학 진학 예정자나 현재 대학에 재학 중인 학생이면 유학생을 포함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합니다. 장학금 신청 구비 서류는 자기소개서와 추천인 2명이 필요하며 최근 1년간 학업 성적서와 재학증명서 원본도 함께 제출해야 합니다. 또 내가 우리 사회에 줄 수 있는 희망이란 주제로 에세이를 영어나 한국어로 작성해 오는 7월 18일까지 구비 서류와 함께 앤드류박 변호사 사무실로 보내면 됩니다. 장학생은 10명의 자문위원들의 심사를 거쳐 8명을 선발해 오는 8월 중 장학금 수여식을 가질 예정입니다. 특히 올해는 한인 학생뿐만 아니라 중국 학생들도 지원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우리가 중국 학생들을 일단 감싸주기 시작하면 또 중국 커뮤니티도 우리 학생들 투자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에는 이것이 우리 한 가지의 또 새로운 도전이 아닐까.
재단은 총 24,000달러의 장학금을 선발된 8명의 장학생들에게 각각 3,000달러를 전달할 계획입니다. 채널K 뉴스 금홍기입니다.
오바마케어 건강보험료가 큰 폭으로 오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뉴욕주 건강보험사들이 주 재정국에 보험료 인상을 요청했습니다. 뉴욕주 건강보험사들은 최근 보험업계 감독기관인 주재정국에 일제히 보험료 인상 요청서를 제출했습니다. 재정국은 보험사가 요구한 인상안을 심의한 뒤 최종 보험료 인상폭을 결정하게 됩니다. 새로운 보험료는 내년 1월 1일부터 적용됩니다. 재정국은 올해 보험사들이 개인보험의 경우 평균 13.5%, 소규모 그룹보험은 평균 14.5%의 인상을 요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보험사별로는 뉴욕 유나이티드 헬스케어가 22% 인상을 요구하면서 가장 큰 폭의 인상률을 보였고, 뉴욕 웰케어는 3%로 가장 낮은 폭의 인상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한편 맨해튼을 중심으로 운영되는 메트로플러스 헬스 플랜은 5.5%의 보험료 인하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또 업스테이트 버팔로 지역에서 운영되는 인디펜던트 헬스 베네핏도 9.4% 인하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매트 앤더슨 재정국 대변인은 보험사가 제출한 인상률은 계획 단계로 최종 인상률은 통상적으로 심의 과정에서 낮아진다고 설명했습니다. 한국이 질 높은 의료 서비스로 글로벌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한국으로 의료 관광을 떠나는 사람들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한국보건복지부는 지난해 한국을 찾은 외국인 환자가 26만 6,501명으로 이로 인한 진료 수입이 5억 달러에 달한다고 밝혔습니다. 2013년보다 5만 명이나 늘어난 것으로 2009년 이래 연평균 34.7%의 증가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국가별로는 중국인 환자가 전체 30%에 달하는 79,481명으로 가장 많았고, 이어 한인을 포함한 미국인 환자가 2013년보다 8.4% 증가한 35,491명을 기록했습니다. 이어 러시아와 일본, 몽골, 카자흐스탄이 뒤를 이었습니다. 이와 같은 외국인 환자 증가로 진료비도 2013년보다 42%가 늘어나면서 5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1인당 평균 진료비는 1,890달러로 조사됐고 미국인들은 1인당 평균 1,418달러를 지출했습니다. 국적별로는 중국인 환자 진료비가 1억 2,755만 달러로 가장 많았고 러시아가 1억 100만 달러, 미국이 5,118달러 등으로 조사됐습니다. 진료 과목별로는 내과가 7만 9천 명, 성형외과와 건강검진이 각각 3만 6천 명과 3만 5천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신종 바이러스들이 인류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중서부에서 확산되고 있는 조류독감의 여파가 북동부까지 불어닥치고 있는데요. 조류가 걸리는 전염성 호흡기 질환인 조류독감으로 닭이나 칠면조, 오리 등 가금류 수천 마리가 살처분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달걀값이 천정부지로 뛰고 있는데요. 이 조류독감은 가금류가 감염될 경우에는 몇 시간 안에 죽을 정도로 치명적이지만 닭고기나 계란 등 불에 조리된 후에는 사람에게 전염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2002년 사스에 전 세계가 경악하면서 다시 10년 뒤에 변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제2의 사스를 맞았는데 지금은 메르스가 또 한국을 발칵 뒤집어 놓고 있습니다. 미국이나 한국이나 국민들이 우왕좌왕하지 않게 당국의 결단 있는 발빠른 대책이 요구됩니다. 채널K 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